얼마 전에 샤워기가 고장이 났어요. 사두었던 샤워기 헤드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새 호스만 주문을 하고 기다렸죠. 물건을 받아서 연결을 하려는데 샤워기 헤드가 새 호스하고 안 맞는 거예요. 연결하려면 링이 추가로 필요하더라고요. 주문한 물건은 제대로 왔는데 제가 원했던 거는 하지 못하게 된 겁니다. 제자들이 기다리던 성령이 마침내 오신 장면을 봅니다. 제자들만 남겨둔 채 떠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을 기다리라고 하셨죠. 하나님 나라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이 오셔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성령을 기다리면서 함께 모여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성령님이 오셨죠. 그런데 그들을 찾아오신 성령은 과연 그들이 원했던 성령이었을까요? 성령이 나에게 오시면 그동안 내가 바라고 원했던 일들이 한순간에 해결이 되고 모든 근심 걱정이 다 떠나갈 것 같은 막연하고 큰 기대를 품는 것입니다. 내가 애쓰고 바랬지만 꽉 막혀버렸던 문제의 고민들이 성령님만 오시면 해결될 거라는 생각이 우리에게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과연 성령은 모든 문제를 푸는 만능 열쇠이고 만병통치약일까요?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더불어 함께 모여서 기도하던 백이십여 명의 신실한 성도들에게 성령이 오셨습니다. 그때 성령은 그들에게 무엇을 줍니까? 다른 언어들을 줍니다. 다른 언어들, 곧 외국어입니다. 성령이 오신다니 경천동지할 엄청난 일이 일어날 것 같았는데 외국어라니, 이거는 뭔가 싶은. 제자들이 함께 모여서 성령을 기다리며 기도하는 동안 아마 그들 중에 누구도 외국어를 하게 되리라고 예상했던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지금 그 자리에서 외국어로 말하는 것이 필요하다고는 누구도 생각하지 않았을 것이니까요. 어쩌면 그들이 바랬던 것은 더 강력한 기적이었겠죠. 비록 예수님이 더 이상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지만 성령이 오셔서 죽은 사람들이 다시 살아나고 불치병에 걸린 사람들이 건강을 되찾고 누군가는 예수님처럼 물 위를 걸어가고 도시락 한 개로 오천 명을 배부르게 하는 그런 기적들이 다시 자기들 눈앞에 펼쳐지기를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그들도 예수님처럼 하나님 나라의 실력 있는 증인, 설득력 있는 증인, 다 우리한테 넘어오게 할 수 있는 그런 증인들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이게 우리가 성령에 관해서 통상적으로 품는 기대예요. 그러나 그날 임하신 성령은 제자들에게 엉뚱해 보이는 것을 주셨습니다. 아무도 원하지 않았던 외국어를 주신 것입니다.
왜 다른 언어들을 주셨을까 생각해 보기 전에 먼저 우리는 이런 차이, 이런 격차, 곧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얼마나 다른가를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편이 좋을 듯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에 관해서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생각이 더 높고 더 좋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와 얼마나 다른지를 다양하게 보여주는데요. 오늘 세 가지 정도의 간단한 예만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이 세상에 관해서 성경이 알려주기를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합니다. 이에 비해 우리 사람들은 세상이 진화됐다고 말합니다. 저는 여기에서 뭐 창조와 진화를 대비하면서 과학적 연구들을 몽땅 부정하려는 게 아닙니다. 다만 사람과 하나님이 얼마나 다른지를 예시하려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으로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는 어떤 것도 생겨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성적으로 진화를 설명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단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십니다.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 창조라는 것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것이에요. 사람은 항상 개선하거나 변질시키거나 계승하거나 파괴할 뿐이거나 하니까요. 이미 있는 것을 활용하는 것이 사람의 최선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창조하십니다. 사람들이 믿든 믿지 않든 이것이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또한 사람의 생각으로 노예 생활을 청산하는 길은 반란입니다. 혁명을 일으키는 거죠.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뒤집어 엎든지 아니면 경쟁에서 이겨서 무조건 내가 최고가 되어야, 내가 그 사람을 무너뜨리고 내가 그 자리에 올라가야 내가 노예 생활을 청산하고 자유를 얻을 수 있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약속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사람들을 출애굽시키실 때 하나님은 그 땅을 지배하던 파라오에 대한 불평과 반발심을 자극하지 않으셨습니다. 파라오가 얼마나 극악하고 못된 인간인지 그 실체를 밝히느라 아무 애도 쓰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단지 그들에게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향한 소망을 새롭게 하셨습니다. 사람의 생각은 이집트 파라오의 정권을 뒤집어 엎고 그 자리를 차지하는 것이 자유를 얻는 것이지만, 저도 출애굽기를 읽을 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이 정도 했으면 차라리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차지하는 편이 더 낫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그들을 광야로 보내고 광야를 건너 새로운 땅으로 인도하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소망을 주시는 거죠.
셋째로 사람의 생각으로 구원받는 길은 이 속세를 떠나는 겁니다. 모든 번뇌의 짐을 내려놓는 거죠. 깨달음을 얻으려고 명상도 하고 착한 일도 많이 하고 초월적인 경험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 게 우리가 생각하는 구원입니다. 게다가 이런 노력들은 각자 알아서 해야 돼요. 그래서 종교적 구원이라는 거 아주 적은 소수의 성자들의 몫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구원이라는 거는 언감생심 꿈도 못 꾸는 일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가 그런 노력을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죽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초고난도의 킬러 문항 시험지를 풀게 해서 사람들을 순서대로 줄 세우는 것으로 구원의 자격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 한 사람을 대신 죽게 해서 십자가 대속의 죽음으로 그것으로 구원을 문을 활짝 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은 다릅니다. 그러면 다르기만 하고 틀리지는 않을까요? 방금 예시한 세 가지를 다시 보면 사람들의 생각, 진화의 끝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가 진화하고 진화해서 그 끝에 우리 사람들은 마침내 모두가 행복한 유토피아를 이룰까요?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과학자들의 책이나 다큐멘터리를 보면서 조금 놀라는데, 여러분, 진화를 연구하는 과학자들이 끊임없이 하는 얘기가 뭔지 아세요? 지구의 멸망과 생명의 대멸종입니다. 세상의 멸망을 예언하는 것은 사실 기독교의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인데, 정작 목사들보다 인류의 멸망과 세계 종말에 관해서 더 진지하게 경고하는 사람들은 진화를 연구하는 과학자들이에요. 또한 혁명의 끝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지난 역사에서 우리 인류가 많은 쿠데타들과 혁명들을 거쳐왔는데, 그럼 우리는 지금 더 좋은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까? 우리나라도 사 년마다 오 년마다 투표를 통해 정권을 바꾸는데 우리나라는 점점 더 나아지고 있습니까? 또한 깨달음과 영적 황홀경을 내세우는 종교들은 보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구원의 문을 열어주고 있습니까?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하나님의 길은 사람의 길과 다릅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생각이 비록 지금 내 기대와 생각과는 다를지라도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를 소망과 자유와 구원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은 눈앞의 현실만 보지만 하나님은 시간의 끝을 헤아리십니다. 우리 사람은 내 입장만을 우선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십니다. 그러니 존귀한 성도 여러분, 내 생각과 기대와 다른, 그러나 더 크고 좋은 하나님의 생각을 신뢰하시기를 축복합니다.